채은과 클대하고 난 후 상윤은 상황 파악 잘하고 눈치 빨라 시간 낭비 안 하려 방향을 턴한 거로 보이고 그동안 재현에게 잘 보이고 싶었고 잘해주고 싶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생각이 많아지고 혼란에 빠졌고 이런 상윤을 채은이 위로해주는데 이후 상윤은 채은을 불러내 난 너 쓰려고 한다고 돌직구를 던지는 상남자 모습을 보였는데 상윤의 인터뷰를 보면 그의 고민이 고스란히 담겼는데 지민 생각 안 나게 안 해본 것들 해주려고 데이트 코스 짰고 운전 피곤해도 글램핑까지 가고 오직 재현이에 최선을 다했는데 밥 먹을 때 흰 옷 입었는데 빨간 국물 시켜서 밥 제대로 못 먹었을까봐 인터뷰 때까지 걱정하고 있는 거로 봐서 되게 섬세하고 완벽주의자 같은 성향 같고 재현 마음 얻으려고 엄청 갈아 넣었구나 싶은데 그런데 데이트 후에 보면 재현은 계속 지민이 곁에서 서성거리고 방에서 둘이 커플처럼 얘기하고 있고 그걸 계속 직관하면서 스트레스 엄청 받았을 것 같은데 만약에 혼내까지 했는데 또 그런다면 멘탈 터지지 싶고 가뜩이나 늦게 매기로 들어와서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재현에게 가망 없음을 느낀 것 같은데 남출 두 명이 공주님 모시기에 힘들다가 마음 알아주고 고마워할 줄 아는 상대 만나서 탈출한 것 같은 느낌이고 재현이 선긋지도 않았는데 남자들이 알아서 떨어져 나가는 상황인데 예고에 지원 재현 채은 나오는 거 봐서 홈데 커플은 새 커플 페어링 된 것 같고 재현에게 다가오는 파란색 차가 지민 거여서 지재현 확정, 우지원 확정, 마지막 채은의 선택만이 남았는데 찬영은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고 하고 채은은 간절할수록 더 복잡한 마음이라고 하는데 외퀴들이 분석한 결과 채은이 혼자 요리하고 있는 거랑 옆에 나온 손이 찬영이라는데 과연 찬채가 홈데이트 커플일까요? 또 15화 예고에서 수아는 지민과 대화를 신청하고 상윤은 재현에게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마지막 말을 전하는데 마지막 최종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